시원이 이제 부산이고 충주는 시원이라고 하네요.
어.
시원과 시원. 아니 어쩐지 아까
응.
두둥탁. 시원.
이렇게?
다 같이 음미하면서
일단 우리가 충주 먼저 갔으니까 시원 갑시다.
좋다 좋다. 그치 그치. 시원부터 먼저 그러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원. 먼저 먹어볼게요.
네, 안주 장전하시죠.
안주 하나, 저는 이건 생으로 일단 뭐 이거 완전 방금 울음소리 들려요?
사오셨어.
소 울음소리 들려요?
아, 들리죠, 들리죠.
예예예 예, 예.
예.
누가 누가 이렇게 운하했어?
피곤한가 봐요.
예.
진짜 작년 가을이네.
오랜만에
맑은 소리 아시나요?
맑은 소리 가시죠.
아 맑은 소리 맑은 소리로 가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차.
일 차.
아.
근데 난 진짜 시원 맛있는 것 같아.
음 나도
아, 맛있다. 난 시원이 진짜 제일 맛있다.
좀, 좀 단, 단맛도 좀 은근 풍기면서
너, 너무 깔끔해.
맞아.
어, 과한 단맛이 아니야.
얘도 제로인가?
아니 진짜 쓴맛이 없어요, 시원은.
맞아.
쓴맛은 없어.
응.
먼, 먼저 드시죠.
아니 댐, 댐님이
예?
댐님이 또 그 간맛, 아니 그 단맛의 어떤 저거잖아요.
간맛?
예민하잖아.
음.
그냥 세로 정도 단맛.
아, 딱 세로 정도.
좋은 데이보다 덜 달아.
음, 음.
그러면 이제 시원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한 이, 이, 인서트 한번 따주시죠.
아니, 누가.
이거 술을 바꿔 먹으니까 밑잔에 못 갈아.
응.
섞여가지고.
응.
음, 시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걸 드디어 하는 날이 오네. 아, 좀 맛을 한번 좀
이제 이 자리에서 풀어야죠.
응.
비교해 볼까요? 어떤지?
음. 향은 소주 맛이야.
아.
어, 아, 얘는 세다, 세다.
단맛이 좀 덜하다. 어.
시원승.
아니,
충주승. 이거 아닌가?
시원이 어디 거더라?
얘가 충주.
두 번째, 응,
부산인가?
얘가 부산.
아,
시원이 부산.
충주승.
아니, 한, 한 잔, 한 잔만으로, 한 잔만으로.
괜히 부산에서 좋은 데이 먹는 게 아니었어.
그래.
그럴 줄 알고.
저도요.
좋은 데이 왔습니다.
와우.
좋은 데이, 좋은 데이, 좋은 데이.
와우.
아, 부산 생각이 좀 많이 나네. 음.
오늘 날이 참 좋았대.
어?
좋은데.
Let's go.
아, 이것도 차라리 시원이랑 비교할 걸 그랬나?
대선도 가져오지 않았어? 대선 없었어?
일 점.
대선 있어.
있었어?
네.
그럼 좋은데이도 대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요?
자, 시원 대 시원 이 편.
뿌르.
좋은데이 대 우리 대선, 예, 경쟁을 한번.
뿌르 뿌르.
부산은 대선하고 좋은데이가 투탑이잖아.
예, 투탑이잖아. 뭐가 과연 더 맛있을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좋은데이 먼저 갑니다.
좋은데이 먼저 한번 슛을 한번 때려보도록 할까요?
아, 슛.
자, 슛!
오늘 좋았대.
<laughs>
예.
아, 근데 맛이 다르네.
달라, 달라.
먹는 소주맛 맛이 달라.
이게 뭐 왜 상큼하지?
나, 난 시원, 좋은데이, 시원.
나도.
좋은데이 맞아, 이순이긴 해.
응.
아니, 아니, 시원이 진짜 제법 압도적이었어.
시원해.
어, 시원이 시원해?
응. 어때?
이런 명언이 또 있을까?
명, 명언, 명언이요.
그죠?
근데 원래 난 좋은데이가 일 등이었는데 오늘 맛이 좀 다르다. 취, 피곤한가?
아, 난 시원.
오늘 우리가 좀 피곤하긴 해.
응.
좋은 데는 좀 녹진한 맛이 있네.
아, 진짜?
원래 난 되게 가벼운 맛을 되게, 그러니까 과일 소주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진짜?
지금은, 지금 좀 아니지 않아?
음. 그러니까 지금 너무 아니야.
어, 나 좀, 좀 녹진한 느낌 좀 있는데?
난 딱 시원이랑 시원 사이
음.
맛이야.
맞아. 지금 먹었을 땐 딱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응.
쓴맛도 단맛도.
알코, 아, 알코올감이랑 단맛이 딱 그 중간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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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맞아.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그냥 매운 오돌뼈 가능할까요? 매운 오돌뼈.
오돌뼈?
예, 좀 맵게 부탁드릴게요.
맵게?
예.
조절이냐 이거.
죽는 거야, 그냥. <laughs> 자, 다음 타자. 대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제 곧, 곧 대선이잖아요? 대선 한번 맛을 볼까요?
볼까요? 징.
혼자 좀 많은 것 같은데, 술이?
기분 탓입니다.
오늘 푹 주무시겠네.
어?
난 써, 나한테는.
어?
어?
괜찮은데?
와, 나 이거는 좀, 아, 이거는 시원이랑 비교를 했어야 된다.
어, 나 좀 쓴데?
나도 써.
나, 내, 나 내 스타일이야.
내가 우리 집 앞에 꽃대 너 오빠랑 같이 갔던 미테이 거기 대선, 내가 대선 좋아했거든.
그래, 거기가 대선 팔잖아. 어, 어, 어.
근데 대선 맛있다.
대선 맛있다.
대선 맛있어.
어.
알코올감이 제일 가장 세다.
어, 진짜?
응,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난 시원이 제일 셌어.
내가 그날 대선을 잊지를 못해.
누가 누가 당선됐죠?
아니, 아니 그 대선 말고요.
아,
예.
예.
아니 그, 그 어,
예?
신고하겠습니다.
후레쉬 처음처럼 둘 다 비슷하지.
나는 처음처럼 약간 물맛 나. 근데 그게 되게 비려.
음,
근데?
어, 이모 벌써 나왔어요?
그럼요. 매울걸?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저희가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소주를 거의 마무리를 했고 또 마지막으로 순위 한 번씩만 매겨볼까요?
그 사실 <clears throat> 어떤 게 제일 맛있냐 순위를 정하기 너무 어려워. 제일 쉬운, 제일 안 와닿는 소주를 먼저 골라볼게요.
응.
부산의 시원.
예.
음.
그래서 네 개로 경쟁을 할게요.
아, 네 개는 거의 용호 상박이었다.
예.
기억이 잘 안 난다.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충주 시원이 제일 맛있습니다.
충주 시원. 음. 나머지 세 개는 좀 거의, 거의 비슷비슷하죠, 사실.
또이 또이.
예, 근데 좀 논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전 이 위가 좋은데이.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대선,
좋은데 이 대선.
진로골드 시원.
오케이.
진골씨.
언니는?
저는 명확고개
용화고개.
충주 시원 일 등이고요.
충주 시원 진짜, 예. 벌써 두, 벌써 두 표째.
최고, 최고 드릴게요.
음.
이, 이, 이 위.
이 위.
너무 귀여운데.
이 위 대선.
대선.
이 위 대선?
응.
어허.
삼 위, 삼 위, 삼 위.
젤로 골드.
어?
음?
젤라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올 때가 됐죠?
음, 버스.
포. 존데이.
좋은데.
앤.
그러면 마지막은 이제 괜히 저희 상호명 더 괜히 얘기해봐야 예, 예, 또 피해만 입으니까 예, 오네요.
음, 냥. <laughs>
<laughs> 템님은, 템님은 또 일 위 솔직히 딱 골라주시면.
일 위는 뭐
좋은데이랑 충주 시원이 같은 공동 일 위.
아, 공동. 어, 아, 좋은데이까지.
공동 일 위.
오.
삼 위,
삼 위는 대선,
사 위,
부산 시원.
오 위.
어, 그럼 오 위가
오는 진로골드.
응.
아하.
와, 이거 부산 시원 좀 흥행하는데요?
부산시원 지금 올라왔는데요. 제법 올라왔는데요.
저는 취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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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폼 좀 올라오나요?
저는 일 위는 뭐 압도적으로 충주 시원, 아, 충주 시원이, 네, 명화고개, 명화고개 하고.
만장일치네요. 명확하게.
근데 저는 사실 근데 더 말할 것도 없이 저는 언니랑 똑같아요.
아!
어, 이 위가 이제 대선.
이 위가 대선.
대선은 거의 내 소주다 라는 느낌? 충주 시원은 어, 내가 감히 이걸 먹어도 돼? 할 정도의 어떤 아 진짜 엄청난 소주였고, 이 위 대선은 아 진짜 이건 내 소주다. 너, 너 거의 그 몬스터볼에 넣어가고 싶어요.
내 거 하자?
어, 어.
음.
삼 위.
삼 위는 진로골드. 저는 근데 진로골드랑 좋은데랑 조금 비슷한데, 진로골드는 안 딱 들어가자마자 센 맛이, 쓴맛이 세고,
예?
음.
좋은데이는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향이 마지막에 나중에 날 때 쓴맛이 좀 세요.
나 있어.
그 그 차이.
음. 음.
어쨌든 쓴맛이 좀 센 느낌?
음.
음. 그럼 뭐 오 위는 이제 뭐, 예, 언급을 안 한 게 낫지 않나. 오늘 예, 저희 비클럽, 백조클럽, 예, 처음으로 이제 여행 어떤 영상 말고 이렇게 술 먹방, 그냥 진짜 순수 술 먹방을 이렇게 좀 찍어.
비클럽이잖아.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우리 삶이 좀 달라질 거잖아요, 여러모로. 그런 모습들도 최대한 담을 수 있도록, 영상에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예, 우리 한번 또 힘을 내봅시다.
예. 예.
일 차 목표인 십만 유튜버가 되는 그날까지. 예. 저희, 예, 저희는 백조클?
실바바도.
백조클?
어해요.